를 먼저 발라줘.
이쪽 구석구석에
응?
더 많이?
응?
마치 마요네즈 많지?
응, 많아. 끝에까지. 어, 안 바른 데를 싹싹 발라줘. 우리 끝에 옳지. 아니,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? 있는 걸로 잘. 음. 그 다음에 뭘 올리고 싶으세요?
했어. 그 다음 원래 먼저 알려줘야지.
그 다음에 양상추.
케첩? 양상추
응.
올렸어. 더?
여러 개, 어. 그거 하나만 먹을 거야.
했어.
그 다음에 토마토.
토마토? 했어.
하나만 할까, 토마토는?
응.
고기. 고기도 하나만.
케첩 왜 가져왔어, 그런데?
케찹은 여기 뚜껑에 발라.
응.
됐어? 엄마가 잠깐만. 요거 바베큐 소스 고기에 조금만 바를게. 고기에 조금만. 잠깐만. 아직, 아직, 아직. 이렇게 해서 얘는 좀 가운데다가. 가운데다가 젓가락으로. 됐어. 덮어. 용찬 햄버거 완성. 꾹 눌러. 어, 이제 먹어봐.
손 벗고?
먹고, 먹고, 먹고 먹어. 용찬이 씻었잖아, 손.
엄청 맛있는 이용찬 티비에 나온 최초의 햄버거.
어때?
상추밖에 안 넣어졌어.
<laughs> 상추, 양상추밖에 안 나왔어? 고기 있는 부분.